예, 안녕하세요. 세뇌탈출입니다. 오늘은 한국 정치를 볼 때 이게 삼국지로 봐야 된다. 그러니까 세계 세력의 충돌로 봐야 된다. 혹은 긴장으로 봐야 된다. 세계 세력 간의 게임으로 봐야 된다. 뭐 이런 말씀을 좀 여쭈고자 합니다. 이게 이제 옛날부터 좀 그랬어요. 저희 정치의 구조가 세계 세력이라는 거는. 한번 보시죠. 그전에는 반공 애국 세력하고 평양하고 친북하고 이 셋이었습니다. 이게 1953년에서 80년대 중반까지 약 30년 동안 이어졌습니다. 이때 친북은 숨을 죽였죠. 감췄죠. 그래서 주로 뭐 인권이나 민주주의 이런 식으로 포장을 많이 했었어요. 우리가 이 구도가 잡힌 거는 6.25 때 잡힌 겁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우리 건국의 과정을 1948년 뭐 이렇게 그 한 해 사건으로 보는 게 아니라 1945년에서 1953년까지 8년 동안에 일어난 일로 봅니다. 원래 나라의 건국이라는 게 어느 날 하루에 어떤 이벤트로 만들어지는 게 아니죠. 미국 남북전쟁과 비교를 해보면 미국 남북전쟁은 1860년에서 65년까지 있었죠. 그러니까 미국이 독립하고 나서 약 한 70년 후에 남북전쟁이 발발을 한 겁니다. 미국은 남북전쟁 이전과 이후가 완전히 달라요. 남북전쟁 이전에는 연방이 약했습니다. 근데 남북전쟁을 거치면서 연방이 굉장히 강화된 거예요. 왜냐하면 남북전쟁의 핵심 이슈가 뭐였냐면 노예제 따위를 존속 혹은 확대시키기 위해서 혹은 그걸 보호하기 위해서 감히 연방을 탈퇴하냐? 연방이 애들 장난이냐? 너희는 연방을 탈퇴할 권리가 없어. 이 명분을 들고 북군이 남군을 침공한 겁니다. 그러니까 남부는 그 전에, 그 직전에 연방 탈퇴를 선언을 했거든요. 왜 그러냐면 링컨 행정부가 노예제를 계속, 지금 노예주인 데는, 노예제가 일어나고 있는 데는 노예제를 계속 가도 좋다. 단지 서부에서 개척되는 새로운 변경주, 그걸 변경에 있는 주라 그래서 territory라 그래요. 이 미국은 이 주가 되려면은 처음에 변경주, territory 단계를 거칩니다. 예를 들어서 하와이는 2차 세계대전 직후까지도 주가 아니라 territory였죠. 그래서 샌프란시스코에서 컨트롤 받았었습니다. 하와이가.
그래서 이 미국이 이제 그 남북전쟁 이전에 이제 링컨 행정부의 주장은 뭐냐면 변경주는 자유주가 돼야 되고 노예제를 하면 안 되고 기존에 노예제를 해왔던 주만 노예제를 유지할 수 있다. 이게 미국 연방정부 링컨 행정부의 입장이었습니다. 이 남부가 거기에 반발을 해서 그걸 그대로 내버려 두면은 결국 남부까지도 장기적으로는 노예제가 없어질 거라고 걱정을 해서 이 노예제를 마르고 닳도록 영위하기 위해 연방을 탈퇴를 한 거예요. 그래서 전쟁의 직접적 원인은 뭐냐면 노예제 따위를 명분으로 내걸고 연방을 탈퇴하는 거는 용납할 수 없다. 그래서 연방 탈퇴 움직임에 대한 응징입니다. 이때 엄청 죽었어요. 우리랑 거의 비슷해요. 한 60만 명 죽었고요. 인구의 3%고요. 우리 저기 그 6.25 때 인구 규모나 그 사망자 규모랑 거의 비슷합니다. 그리고 미국은 이제 이 전쟁을 통해서 연방이 확립됐지만 이제 대한민국은 이 전쟁을 통해서 대한민국이 확립된 겁니다. 그래서 역설적으로는 전쟁이 축복이 됐다 이렇게까지 말하는 그 외국 정보기관이 있어요. CIA 보고서가 그렇습니다. 그 CIA 보고서의 제목이 Baptism by Fire, 전쟁에 의한 축복이라는 그런 제목입니다. 그 끔찍한 전쟁을 우리가 이겨냈죠. 이게 모택동과 스탈린의 전쟁인데 쉽게 말하면 스탈린의 전쟁이고 행동대장이 김일성이고 그 다음에 조역이 모택동 중공입니다. 이걸 이겨내면서 우리가 반공애국을 국시로 삼는 대한민국이 확립된 거죠. 그래서 30년 동안 이제 대한민국이 발전을 하게 됩니다. 그러니까 다시 돌이켜서 보면 6.25 후에는 반공애국 세력, 그 다음 평양 세력, 그 다음에 국내에서 숨죽이면서 헛소리 일삼고 거의 간첩과 같이 음지에서 활동을 하는 친북 세력, 이 셋 사이가 말하자면은 그 삼국지 같이 서로 길항작용을 했던 겁니다. 그런데 이게 나중에 바뀌죠. 완전히 바뀝니다. 1980년대 후반부터 바뀌기 시작을 해서 지금 우리가 보는 이 기도 안 차는 세상이 됐습니다. 근본 원인은 상류층의 타락입니다. 상류층 지식층의 타락입니다. 대한민국이 지금 맛이 간 근본 원인은 예를 들어서 그 수많은 검사 중에 탄핵은 안 된다 라고 몇 명이 스크럼을 짜고 나왔더라면 그 수많은 판사 중에 그런 움직임이 있었다면 또 8명인가 9명 되는 헌법재판관 중에 그런 움직임이 있었다면 지금 자기가 당하니까 볼멘 소리하는 양승태 씨가 당시 대법원장으로서 그런 발표를 하면서 사표를 썼었더라면 이렇게까지는 안 갔어요. 혹은 조중동의 그 핵심 부장, 정치부장 혹은 논설위원 이런 사람들이 스크럼을 짜고 그걸 막고 나섰더라면 그러니까 이건 상류층과 지식층의 전반적인 타락이에요. 혹은 최순실은 기독교인 맞다라고 그 담임 목사부터 시작해서 교회가 거들고 나왔더라면, 혹은 박근혜 대통령에 대해서 지금 일부 이른바 보수 기독인 지도자들, 뭐 그 전무순 교수죠. 예를 들면 연세대학교의 이른바 보수 성향의 정신과 의사입니다. 그 사람은 기독인들 모이는 자리마다 가서 최태민 악령 씌우고 최순실 아바타다 뭐 이런 소리를 했단 말이에요. 그걸 기독인 지도자들이 나서서 아, 이건 아니다. 이렇게 마녀 사냥하는 거는 기독교의 정신과 어긋난다. 이렇게 막고 나섰다라면 이 지경까지 안 왔죠. 대한민국 상류층과 지식층이 철저히 타락해 있던 상황을 보여줍니다. 그래서 우리가 지금 코리아 삼국지 버전 2는 바로 이 상황에 대해서 아주 절절하게 절감할 때만이 해독될 수 있습니다. 한번 보시죠. 이 상류층이 이 지경까지, 대한민국까지 타락을 하려면 이게 내부 원인 가지고는 그것만 가지고는 부족해요. 문명사적인 외부적 원인이 있습니다. 제가 세뇌탈출에서 간간히 짚어서 말씀드렸지만 이거를 너무나 중요하기 때문에 오늘도 다시 간략하게 짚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이 외부 원인은 뭐냐면 미중 밀월과 동구소련권의 해체입니다. 미중 밀월은 1970년대 초에 시작돼서 79년경, 78년경, 79년이죠. 중국이 개혁개방으로 모택동 사후에 선회한 그 해가 79년쯤으로 보는데 모택동이가 1976년에 죽었습니다. 그 미중 밀월의 본격화와 동구소련의 해체, 이게 89년에서 90년, 91년 사이에 일어난 일입니다. 이게 근본적인 원인 중에 하나입니다. 이걸 잘못 다뤄가지고요. 이제 사진에 보면 왼쪽은 그때 동구권 해체할 때 제일 먼저 치고 나온 폴란드에서 있었던 저긴 노조가 민주화를 주도했어요. Solidarity. 그러니까 단결이라는 뜻의 진짜 거기 민주노조였습니다. 당시에 민노총이 좀 보고 배우기 바랍니다. 그 폴란드 민주노조, 진짜 좋은 의미에서 민주노조. 이게 치고 나왔던 그 사진이고요. 오른쪽은 1989년에 같은 해에 그 천안문 앞에서 탱크 앞에서 한 사람이 목숨을 내놓고 버티고 있는, 아마 숨졌을 겁니다. 그런 사진이죠. 그래서 이런 일이 벌어졌을 때 우리 자유진영의 사람들이 이걸 제대로 해석을 했었어야 되는데, 그래도 학자들 중에 일부, 미국과 서유럽의 학자들 일부는 이걸 제대로 해석을 했어요.
그래서 그 해석의 결과는 뭐냐면 이건 다 전체주의 게임이다. 이게 히틀러의 우파 극우 전체주의든 혹은 모택동, 레닌, 스탈린의 극좌 공산 전체주의든 이건 전체주의다. 전체주의의 핵심은 일종의 정치 종교로서 국가가 인간을 구원할 수 있다라고 생각하며 그 국가를 민족의 이름 혹은 계급의 이름으로 피바다를 통해서 만들어간다. 이러한 피바다 정치 구원 종교신앙이다. 정치 종교신앙이다. 이 사람들이 이제 그런 결론에 도달을 해요. 90년대 중반쯤에. 그래서 이제 그 전체주의에 대한 재해석이 있는 거죠. 이 전체주의 그러면 이제 저쪽 그 깡통진보 애들은 히틀러 이런 극우 전체주의만 전체주의라고 불러요. 그래서 야, 스탈린 전체주의야 라고 말을 하면 야, 그 스탈린 소련이 히틀러랑 싸우는데 거기가 왜 전체주의야? 이렇게 말을 해요. 그 옛날 버전이죠. 30년 이전의 버전입니다. 그전에는 전체주의라 그러면 극우 전체주의만 얘기를 했는데 동구가 해방된 후에 소련이 해체된 후에는 전체주의는 오히려 공산 전체주의가 더 심각한 전체주의다. 이렇게 다시 정리가 된 거예요. 어쨌거나 이 미중 밀월과 동구 소련이 해체되면서 미국을 중심으로 또 서유럽을 중심으로 어떤 관점이 팽배했냐. 반공이 유치찬란한 코미디가 된 거예요. 일부 학자만, 우리나라는 그런 학자도 없었지만 일부 학자만 전체주의를 규정을 했을 뿐 나머지는 아, 시간이 가면 이제 다 잘 될 거야 뭐 이런 식의 된 거예요. 그래서 누가 공산주의를 아주 제대로 정색을 하고 비판을 한다든지 혹은 그런 반공운동을 한다든지 혹은 PC 좌파가 해체를 주장하는 사람들이 그 내부의 심리 상태가 이게 공산주의랑 굉장히 유사한 데가 있다 이런 주장을 하면은 이거는 유치찬란한 코미디가 되는 거예요. 이 작년 10월에 그 미국의 부통령 펜스가 허드슨 연구소에서 연설을 할 때 이걸 아주 통렬하게 반성을 했습니다. 거기에 뭐라 그랬냐, 그 연설에서 중국도 개혁 개방의 길로 나서서 경제가 발전을 하면 자유화, 민주화의 길을 걸을 것이라 희망했었다. Had hoped. 희망했었었다. 이거예요. 이 과거 완료형은 더 이상 그렇게 생각하지 않는다. 근데 옛날에는 그렇게 생각했었다. 이 뜻이에요. 그래서 굉장히 안이하게 대처를 한 거예요. 이 지성이나 그쪽 사회의 지성이나 이제 정치인들도. 잘 되겠지. 이제 공산주의 끝났잖아. 이제 전체주의 끝났잖아. 이제 앞으로 세계시장이나 자유민주주의가 norm, NORM, 그러니까 인류가 살아가는 보편적인 그런 표준적 질서가 될 거야 라고 안이하게 생각을 했던 거예요.
그게 첫 번째 이유입니다. 거기가 그런 분위기니까 그게 이쪽에도 그대로 전해지죠. 근데 여기는 흉악한 북한이랑 생사를 걸고 대적을 하고 있는데 그런 안이한 태도가 딱 전해지는 거예요. 거기 가서 배워오니까. 그게 첫 번째 원인입니다. 대한민국 상류층이 타락한. 두 번째 원인은 뭐냐면 사진의 왼쪽은 이게 지금은 없어진 지역, 그거죠. 옛날에는 교환기가 발달을 안 해서 저렇게 사람들이 이 전화 회선을 성립시키기 위해서 스위치보드에서 여기 꼽았다 저기 꼽았다 여기 꼽았다 저기 꼽았다 이런 짓을 해요. 저걸 이제 우리는 전화 교환수라고 부르고요. 서양 용어로는 telephone operator라고 부릅니다. 저런 직종에 수십만 수백만이 밀려 나오는 거예요. 왜냐면 공장이 자동화돼 가고, 그때 자동화는 컨베이어 벨트죠. 컴퓨터 자동화가 아니고, 또 농업의 대형 기계, 트랙터, 컨베이어, 아니 저기 그 이런 대형 기계, combine, 수확기, 트랙터 이런 대형 기계가 투입이 되니까 저런 직종으로 사람들이 밀려 나오는 거예요. 사진의 오른쪽 사진은 타자수입니다. 아마 연세가 되시는 분들은 타자수라는 게 무슨 말씀인지 알 거예요. 우리는 타자가 표준화되고 바로 한 20, 30년 있다가 바로 타자를 표준화시킨 게 1960년대 말에 박정희 대통령 때거든요. 박정희 대통령이 그때 타자와 타자기와 복사기를 도입을 했어요. 그래서 이 동사무소 같은데 그때는 감광지 복사기예요. 왜냐하면 일반 종이 복사기는 지록스라는 회사 하나만 냈는데 너무 비싸니까 종이를 감광지 복사기를 써요. 그걸 지게로 싣고 가서 동사무소에 설치했었습니다. 그럼 그때 감광지 복사기 만든 회사가 어디냐? 신도리코입니다. 그럼 박정희 대통령이 신도리코에 뇌물 받아먹고 복사기 장사 앞장서서 한 거 아닙니다. 박정희 대통령은 행정의 표준화, 근대화에 대해서 신념이 있었어요. 그래서 모든 공무원과 또 동사무소에 이런 복사기, 타자기 이런 것들을 막 보급을 한 거예요. 행정이 표준화돼야 된다 이거예요. 표준기계를 사용해서. 당연히 그 박정희다운 발상이죠. 우리는 그러니까 1970년대 초쯤에 비로소 복사기와 타자기가 퍼지기 시작을 했는데, 제대로 퍼진 게 그때 타자기 비쌌어요. 타자기 하나 괜찮은 거 클로바 타자기 같은 거 살려면은 요새 돈으로 치면 6, 70만 원씩 했어요. 타자기가. 왜 그러냐면 그때 한 4만 원 줘야 사는데 4만 원이면 밥 주는, 삼시세끼 밥 주는 단독 하숙방입니다. 대학교 앞에 서울에. 그러니까 요새 돈으로 치면 아무리 작게 잡아도 6, 70만 원이라는 소리예요.
그 타자기가 퍼져나가다가 바로 우리는 90년대에 그게 한 20년 쓰다가 워드 프로세서로 바뀌어버렸죠. 그런데 미국 같으면 저 타자기가 100년 전부터 나왔단 말이에요. 19세기 말 20세기 초에 광범위하게 퍼졌어요. 그러니까 문서가 전부 표준화되니까 저렇게 타자수라는 직업이 있어요. 타자수. 대한민국에도 그런 직업이 있었어요. 큰 회사 가면 타자만 치는 거예요. 그러니까 무슨 얘기냐면 저 무지능, 서비스직, 관리직이 폭증을 한 거예요. 이게 미국 기준 1950년대 후반입니다. 그래서 무지능 서비스직 관리직에 근무하는 사람의 비중이 전체 근로자의 50%가 넘게 돼요. 그 시점에. 그걸 임계치를 넘었다고 제가 표현하는 겁니다. 그 다음에 무슨 일이 벌어졌냐. 1990년대 초에 PC가 퍼질 때까지 약 30년 동안 이 무지능 서비스직 관리직으로 사람들이 점점 더 몰려 나오게 되는 거예요. 미국도 세계 최고의 농업 생산국이지만 농업의 비중이 굉장히 낮습니다. 한국은 얼마나 낮냐? 이거 한번 보세요. 2017년 농림업의 연 생산액이 불과 50조 원에 불과합니다. 부가가치액은 30조 원입니다. 솔직히 말하면 만약에 농촌 인구를 먹여 살리는 것만이 문제라고 한다면 농림수산부를 없애고 전부 문재인이 좋아하듯이 그냥 생돈 나눠주는 게 낫습니다. 전체 국민 생산의 비중이 1.9%밖에 차지를 안 합니다. 그러니까 불과 한 몇십 년 만에 한국은 당연한 거예요. 미국도 저렇게 다 밀려 나오는 거거든요. 농업에서 밀려 나오고 축산업에서 밀려 나오고 그 다음에 그 제조업에서 밀려 나오고 밀려 나와서 도시에 오면 할 게 뭐냐? 하루 종일 그 스위치보드에서 저 전화 그 잭, 연결잭 뽑았다 꼈다 뽑았다 꼈다 하는 일을 하거나 혹은 하루 종일 양쪽 어깨에 담이 들리도록 타자를 치거나 뭐 이런 무지능 서비스직 관리직이 폭증하게 되는 거예요. 이런 상태니까 근로자가 자기가 하는 노동이 인류 전체, 경제 전체에서 어떤 문맥과 의미를 가지는지 이해하기가 어려워요. 그럴 거 아니에요. 앞에 있는 서류 보고서 하루 종일 그것만 옮겨치는데 퇴근한 다음에 여기 담 들리지 않게 계속 마사지 해야 되고 혼자서 문질러야 되고 어떻게 자기의 노동의 문맥과 의미를 알겠어요. 하루 종일 저것만 하는데 1년 365일 중에 쉬는 날 빼고 전부 다.
이 PC가 핵심적 업무 수단이 된 거는요, 1990년경부터입니다. 그때 노동이 지능화되기 시작합니다. 아주 본격적으로 지능화되기 시작해요. 그러니까 다시 말하자면 이미 해체 물결이 딱 자리를 잡고 나서야 노동이 변하기 시작을 한 거예요. 소통도 마찬가지죠. 2000년까지는 매스미디어 하나밖에 없었어요. 신문, 라디오, 방송. 아마 미국인들도 그랬을 거예요. 야, 그거, 그 소리 그거 진실 같지 않은데? 아니야, 그거 ABC 방송에서 말했어. 앵커가 말한 거야. 우리 사회도 한 20년 전까지, 10년 전까지만 해도 그랬잖아요. 누가, 야, 그거 사실 같지 않은데? 그거 아닌 것 같은데? 아니야, 신문에서 보도됐어. 매스미디어가 지배하는 거예요. 진실과 거짓을 매스미디어가 결정해요. 중요한 것과 중요하지 않은 걸 매스미디어가 결정을 해요. 2000년에서 2010년까지는 매스미디어만 있는 게 아니라 이제 인터넷 게시판 폭도까지 이제 튀어나오죠. 천안함이 북한의 소행이 아니고 미군 내지 한국군의 자작극이라는 그러한 루머가 순식간에 저 인터넷 게시판 폭도와 매스미디어에서 퍼져갖고 대한민국 국민의 70, 80%가 2010년 한 4월 말부터 연평 포격 터지기 전까지 한 6, 7개월 동안 대한민국 국민의 70, 80%가 천안함 괴담 루머를 믿었습니다. 그때 그 여론조사한 거 보면 그렇게 나와요. 이러니까 뭐냐면 내가 한 명의 주체적 개인으로서 이게 사회생활을 하면서 그게 네트워크로 엮여서 세상을 이루고 사회를 이룬다. 이러한 것을 경험하고 실감하기가 어려운 거예요. 그냥 귀에서 KBS, MBC, SBS, 조선중앙 동아가 떠드는 종편이 떠드는 소리를 하루 종일 웽웽웽웽웽웽웽 듣거나 아니면 인터넷 게시판에 몰려갖고 문빠 이런 소리 하거나 그러지 않으면은 제대로 된 개념 있는 깨시민이 아니라는 그런 종류의 자기 최면에 걸린 상태가 되는 거죠.